제 핸드폰이 구형이라 이번에 스마트폰을 새로 구입하려고 합니다. 스마트폰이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도 만만치가 않아서요. 저만의 개성 있는 스마트폰을 후회 없이 구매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네모로 나만의 개성 있는 스마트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윈도우폰 6.5가 탑재된 스마트폰은 다양한 바탕화면 테마를 지원해서 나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테마를 직접 제작할 수도 있어서 나의 개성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이폰 서비스를 이용하면 휴대폰을 분실했을 때 분실한 휴대폰의 위치를 알려주는 것은 물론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 문자 등의 개인정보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폰 6.5에서는 전문 디자이너가 만든 다양한 테마를 제공하여 나만의 개성 있는 스마트폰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테마를 바꾸면 상태바와 배경화면 등의 색이 바뀌게 되고 taskbar 또한 투명하게 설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windowphone.com에서 테마를 다운로드 받거나 자신만의 테마를 만들 수도 있고, 만든 후에는 다운로드 받아서 내 전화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 메시지로 다른 사람에게 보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간단하지만 정말 재미있는 기능이죠. 직접 찍은 사진을 이용해서 테마를 만든 뒤 가까운 사람들에게 테마를 선물하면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폰 서비스는 간단히 말하자면 데이터를 백업하는 서비스입니다. PC를 이용해서 연락처 등을 편집해 놓으면 일정, 문자, 사진, 동영상, 즐겨찾기, 음악, 문서 등 모든 아이템들이 외부로 백업됩니다. 또 사진을 PC로 다운로드 혹은 PC에서 업로드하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미국에서는 1년에 1200만 대의 휴대폰이 택시에서 분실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휴대폰을 잃어버리시고 답답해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마이폰 서비스를 이용하신다면 걱정 없습니다. 택시에서 휴대폰을 잃어버렸다면 마이폰에 접속해서 휴대폰에 벨을 울려 위치를 알리거나 지도상에 당신 휴대폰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원격으로 전화기를 사용할 수 없도록 휴대폰 잠금 기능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이런 모든 서비스가 데이터 통화료를 제외하고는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은 정말 큰 매력이죠. 다양한 바탕화면 테마와 마이폰 서비스로 나만의 개성 있는 스마트폰을 만들 수 있습니다.